월드와인은 2002년도에 창립을 해서 현재 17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국내의 와인 대중화를 앞서고 있으며 현재 전 세계 와인을 수입하고 있습니다. 현재 400군데 수입사 중에서 랭킹 10위권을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주요 거래처는 국내의 호텔, 골프장, 대형 음식점, 식당, 결혼식 답례용 등으로 해서 현재 지금 취급하고 있습니다. 월드와인의 대표 브랜드는 칠레 EOV 제품부터 스페인의 카펠사, 1879 브랜드로 해서 현재 국내에 유통 런칭하고 있습니다. 특히 1879 와인 브랜드는 미니 골프백, 미니 와인으로 해서 전국 골프장을 순회 방문할 예정이고, 앞으로도 많은 대중들이 사랑하는 와인으로 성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1879라는 저희 고유 브랜드로 타 수입사하고 이제 차별화시켜서 쉽게 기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브랜드 네이밍이 우선은 첫째로 중요한 포인트고요. 한 업장 업장마다 저희 영업사원들이 직접 다 방문해서 그 직원들 교육부터 시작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거를 다 케어해주는 방식으로 해서 업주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해주기 때문에 영업력을 넓힐 수 있도록 그렇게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World Wine Company established from the 2002. We try to be a leader in the wine business and become one of the professional wine importer company in Korea. Our company have around 100 kinds of the wine from the 12 countries and sales whole domestic market. Also, we launched several wine school and shop and try to get familiar with the customer. Our goal is to make wine popular like soju and beer. We always try to be our best to supply the wine that our customer want. Thank you.